네, 첫 번째 시간은 아, 꿀피부 일 탄 환한 피부 만들기입니다. 아, 미백, 기미, 그 잡티를 싹 없앨 수 있는 노하우를 전수해 주실 분이거든요. 네, 어, 밝은 에너지에 그 돌고래가 떠오르는 분인데요. 네, 이지안 강사님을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강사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뉴스킨에서 기미 잡티 없이 가장 투명한 피부를 자랑하는 이지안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늦은 저녁에 <laughs> 제가 공유를 하면서 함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미백, 기미, 잡티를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려고 합니다. 저는 현재 랑연라인 랑아그룹에서 많은 회원님들의 동안 피부를 담당하는 수석헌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예전에 미용학원에서 이미 많은 학생들을 가르치고 공부했다 보니 여러분들에게 보다 쉽고 재밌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영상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미는 왜 생기는 것일까? 피부가 자외선 자극을 받으면 피부 기저층의 멜라닌 세포에서 멜라닌 색소를 만들어낸다. 멜라닌 색소는 피부 각질층과 과립층으로 이동해서 피부를 구릿빛으로 변하게 하며 자외선 차단 역할도 한다. 하지만 햇빛을 지나치게 쬐면 멜라닌 세포가 이상을 일으켜 자외선 자극 없이도 멜라닌 색소를 과하게 생성시킨다. 이때 피부 알레르기 증상이 일어나기도 한다.
햇빛의 어떤 자외선이 손상이 되면 우리 몸에서 이거를 고치는 유전자들이 있는데, 이게 고치는 유전자들이 이제 망가진 그런 환자들은 어, 굉장히 어린 나이에서도 기미라든지 주근깨라든지 일광화상이 빨리 발생하거나 햇빛 알러지의 정도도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네, 영상을 다 보셨죠? 일단 첫 번째로 간단한 용어를 정리하면서 이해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잡티, 기미 등을 만들어내는 색소인 멜라닌 색소는 외관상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는 우리 피부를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하는 방패막이가 되어줍니다. 그리고 표피, 진피, 피하지방, 그 표피의 가장 아래 그리고 진피층 바로 위에 기저층이라는 곳에 있는 멜라노사이트라는 세포가 멜라닌 색소를 만들어내는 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세포 안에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 있습니다. 우리 지난 월요일 미세전류 웰스파 부스트 시간에 에이티피 배우셨죠? 여기서 우리 피부세포를 활성화하고 회복하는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우리가 만져지는 곳은 이제 표피뿐이지만 피부 조직 안에는 시시각각 굉장히 빠르고 바쁘게 세포들이 우리를 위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기미를 없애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잡티를 없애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세포부터 건강하게 회복시키는 것이 핵심인데요. 그래서 색소를 어떻게 보면 피부가 보내는 에스오에스일, 에스오에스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멜라닌은 적이 아니라 경고등입니다. 또한 자외선으로부터 생긴 피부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방패막이 역할도 하지만 문제는 산화와 당화, turnover 저하가 겹칠 때 멜라닌이 과다 생성되기도 하고 노폐물이 밖으로 제대로 배출되지 않기도 하고 세포가 이상이 생기면서 극심한 기미나 또는 잡티나 트러블을 만들어내기도 하는데요. 여기서 당화는 무슨 피부와 관련이 있어? 라고 생각하실 텐데 쉽게 말하면 단백질이 설탕에 구워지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빵이 오븐에서 노릇하게 구워지듯 우리 몸 단백, 단백질도 당과 결합하면 노릇하게 변하고 그게 피부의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딱딱하게 만들어 탄력 저하뿐 아니라 노랗다 못해 거뭇한 피부톤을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피부의 건조함, 그리고 무너진 산도, 장벽은요, turnover를 지연하면서 염증 민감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기미 잡티를 아주 잘 만드는 피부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약산, 피부 약산성 보호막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약산성 화장품을 사용하면서 turnover를 정상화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부분은 다음 시간인 김승미 강사님께서 더 자세히 알려주실 예정입니다. 제가요, 어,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표를 만들어 봤어요. 근데 사실 기미, 잡티, 주근깨, 검버섯 등이 이제 우리 피부에 나타나기 시작하면요, 어떠, 어떤 게 어떤 건지 이렇게 잘 이해하기 어려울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 같은 색소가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모두 멜라닌 색소와 관련은 있지만 생기는 원인과 피부 조직의 변색의 깊이 정도가 다릅니다. 즉 멜라닌이 어디서 왜 만들어졌는가가 아주 중요한 핵심인데요. 주근깨, 잡티, 검버섯 등은요. 여기 표피 위에 상단에 보시면 표 위에 그림을 제가 넣어놨어요. 표피에서 만들어진 색소 질환이고 기미가 생기는 원인은 굉장히 복합적이다 보니 이렇게 피, 표피 밑에 진피 세포부터 멜라닌 색소가 아주 깊게 퍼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색소뿐만 아니라 염증을 동반하기도 할 수 있다 보니까 기미는 다른 색소 질환과는 다르게 복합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외선에 계속 노출된다면 멜라닌 색소가 계속 분출이 되겠죠. 그러면 자외선에 노출되지 않아도 멜라닌 색소가 잔류하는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다 보면 자외선을 너무 과하게 노출받다 보면요, 자외선이 없어도 멜라닌 색소를 만들게 되는 이상 피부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 보면, 그러다 보면 이제 피부 산화를 더 빠르게 진행시키기도 하고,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를 잘 바르는 것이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지금 자외선 차단제를 바른다고 해서 피부가 미백 효과가 일어나는 건 아니지만 현재에서 더 나빠지지 않는 기본 케어 중에 핵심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자들한테 더 두드러지는 이유는 호르몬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임신 후라든지 이 차 성징 후, 완경 후에 되게 많은 변화들이 있는데요. 호르몬을 잘 관리해주는 것만으로도 특별한 외부 자극 없이 주근깨 잡티가 좋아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서 검버섯, 세 번째 있는 검버섯은요, 어, 굉장히 짙고 또 이렇게 표면 밖으로 나타나는 증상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세포가 과증식하다 보니까 검버섯이 생겼다 하다, 하다 보면 노화 속도가 빨라졌다. 내 몸이 빨리 산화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기미같이 그 복합적인 이제 현상들이 모아졌을 때 복합적인 관리가 검버섯 또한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가장 많이 혼동하시는 게 주근깨와 기미인데요. 주근깨는 이제 표피에 위치하고 있고 경계선이 명확하고 굉장히 뚜렷해요. 그리고 유전적인 요인과 호르몬으로 발현되는 경우가 많은데 자외선을 받으면 더 또렷해지기도 하고 상대적으로 자외선을 덜 받으면 흐릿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자외선 관리와 멜라닌 색소가 침착되지 않도록 피부 턴오버 주기를 빨리 회복시켜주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기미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표피뿐만 아니라 진피세포까지 멜라닌 색소가 깊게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경계가 아주 모호하기도 하지만 이 특징적인 게 양쪽 볼에 이렇게 대칭으로 일관성이 넓게 퍼져 있는 경우가 많고 이마에도 이렇게 넓게 퍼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주변에, 제 주변에도 레이저 시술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게 시술 한 번으로 절대 끝나지 않아요. 세포 어디에까지 어떻게 번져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시술을 선택하시는 게 진짜 위험하실 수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원인이 다른 것들을 근본 원인의 해결 방법도 다르게 해야 된다는 거를 또 다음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다 똑같은 기미나 잡티가 아니라는 걸 이제 알게 됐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생각보다 원인은 다 다른데 똑같은 치료 방법을 제시하는 곳들이 많아요. 근데 여기 계신 우리 오늘 참여하신 우리 리더님들 오늘 이 시간 이후로는 정확하게 아, 그게 어, 원인도 다르고 깊이도 다르다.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이 부분을 같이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오늘 먹는 미백과 바르는 미백을 알려드리려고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 먹는 미백의 라이프팩은 항산화와 세포를 보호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다. 그래서 산화로 인한 피부 색소 질환에 굉장히 탁월합니다. 그리고 티그린과 혈당 엣지는 염증세포 억제와 당화 반응을 감소시키다 보니까 복합적인 원인을 갖고 있는 기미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유스스펜과 에스테라는 염증 완화와 호르몬 균형을 맞춰주는데요. 호르몬 변화로 인한 피부 변색이 느껴진다면 꼭 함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빼독을 제가 써놓은 이유, 써놓은 이유는요. 모든 세포의 회복 시스템을 정상화시켜주고 있기 때문에 가장 강력한 먹는 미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노화로 인한 검버섯뿐 아니라 기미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바르는 미백에서는요. 우리가 이번 달 첫 시간에 배우셨잖아요. 루미스파 아이오입니다. 그래서 묵은 각질 케어를 통해 turnover 주기가 정상화되는 것을 돕고 있고요. 그래서 얕은 잡티와 맑은 피부톤을 원하신다면 필수입니다. 모든 스킨케어 중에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난 월요일에 배웠던 우리 부스트는요. 세포 에너지 활성화를 아주 강력하게 돕습니다. 그래서 진피층부터 케어하고 싶은 분들, 나는 본연의 피부가 원래 좋았어 라는 걸 보여주고 싶은 분들에게 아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 요즘 아주 가장 뜨거운 에이지락 트루페이스는 어떤 피부 증상의 근본 원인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무너진 탄력과 엘라스틴 콜라겐을 정상 회복시키는 것을 돕기 때문에 종합적인 피부 관리를 아주 제대로 느끼고 싶은 분들은 단 십 일만 해도 즉각적으로 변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백팔십 도 시스템은 피부가 갈변 현상이 일어났을 때 아주 까놓은 달처럼 다시 강력한 항산화 시스템을 제품인데요. 또한 turnover 주기를 정상화시켜줍니다. 그래서 더 중요하고 자세한 백팔십 도 스토리 두 번째 시간에 꼭 집중해 주시고요. 그 밖에 나에게 맞는 솔루션 제품들이 궁금하시다면 우리 N잡 아카데미 강의를 계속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왜 즉각적이고 빠른 시술도 있는데 조금은 느린 것 같지만 안전한 뉴스킨 솔루션 여러분들에게 왜 말씀을 드릴까요? 그 이유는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또한 제가 좀 정리했는데 조금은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자면 보이는 멜라닌만 잘라내는 방식이기에 시술은 자극과 후유증을 무조건 동반합니다. 하지만 뉴스킨 솔루션은 세포 자체를 건강하게 만들어서 스스로 색소를 조절하게 돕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안전하고 빛나는 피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 변색 원인은 한 가지가 아닐 수 있기 때문에 물리적인 시술이 꼭 다 아닙니다. 그럼에도 즉각적 솔루션을 원한다면 부작용과 후유증을 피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 변색 원인은 한 가지가 아닐 수 있기 때문에 물리적인 시술이 꼭 다 아닙니다. 그럼에도 즉각적 솔루션을 원한다면 부작용과 후유증을 좀 감안하고 받으시고요. 그리고 나서 뉴스킨으로 더 관리를 <laughs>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마지막 부분에 대상 부분이 민감, 임산부를 제한한다고 되어 있고요. 뉴스킨 솔루션은 전혀 모든 피부에게 안전하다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 부분이 저희가 어, 안전하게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많은 분들에게 얘기를 해주시는, 해주셨으면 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어, 여러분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미백, 기미, 잡티를 알아보는 시간과 근본 원인을 알고 해결하는 시간을 제가 이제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 피부에 뭔가 나타났다, 어, 나 어디 뭐 피부에 시술을 받으러 가야 된다라는 고민을 누군가한테 들었다라고 하면요. 여러분들이 꼭 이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기미 잡티는 적이 아니다. 피부를 어, 보여주는 거를 나쁘게 해주는 게 아니다 라고 얘기하시고 나의 피부세포의 건강 상태를 표현한 경고등이다 라는 것만 오늘 기억해 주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 피부가 어떤 올라, 어떤 잡티나 미백, 어, 기미나 이런 트러블이 올라왔는지에 따라서 현재 내 몸의 상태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오늘 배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먹는 미백, 바르는 미백을 다 하고 계셔도 생활 속 습관이 아주 엉망진창이면 세포를 아프게 해서 돈만 쓰고 계시는 격이에요.
그래서 물을 하루 이 리터 충분히 드시고 잠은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숙면하시고 자외선 차단제는 기초 스킨케어다라고 필수로 바르시면서 스트레스 관리도 잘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거 다 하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 <laughs> 우리가 할 수 있으면 어, 뭐 피부도 너무 깨끗하고 건강도 하고 건강한 식단을 다 할 수 있으면 우리가 어, 아픈 사람이 거의 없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 의식적으로 이거를 하려고 노력하는 것과 아니면 나는 그냥 이거는 생활 습관은 생활 습관- 습관대로 나쁘게 하고 그냥 돈만 쓸래 하는 거는 완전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의식적으로 노력하시면서 세포를 건강하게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짧, 짧지만 여러분들이 꼭 알아주셨으면 좋았다라는 부분을 어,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해드리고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환한 피부는 역시 그냥 되는 게 아니었네요. 어, 환한 피부를 만드는 원리와 노하우를 아주 차곡차곡 똑부러지게 알려주신 이지안 리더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인터넷 상태가 별로